안녕하십니까, Pyongyangmansa 김길선입니다.
안녕하세요.
양영일 사장님이 매달 한 번씩 오는데 이렇게 저는 죄짜고 있습니다. 고맙소.
<laughs>
<laughs> 예, 오늘은 구독자이며 시청자이신 존경하는 고대경 선생님이 질문을 하려고 하는데, 이게 근데 상당히 중요할 것 같아.
자,
북한 주민들의 그 일상과도 연결되는데, 김일성 족속은 뚱뚱한 것이 당연하다고 일반적으로 생각하는가? 북한 주민 사이가
당연하게 생각하는 모든 특권은 다 김일성이 누리는 거 다 당연하게 생각하잖아.
당연한 걸로 생각하지. 그게 하나의 권위고 채통이고 위신이라고 딱 보거든.
내가
응.
그거 뭐 영화 그거 이 세상 끝까지라던가?
이 세상 끝까지 그 태성 할머니 마당 쓰는 거?
끝까지. 그때 뭐 영화에서 나오는 건 수령님 와 이렇게 수척에 대해서 서여서
수척의 정파들과 투쟁하느라고.
그러니까 북한 백성들이 김일성이는 당연히 그 김씨족속은 다 항상 뚱뚱해야 그 정상으로 보잖아.
응. 뚱뚱한 게 곧 권력이요, 북한에서는.
뚱뚱한 건 신이지.
신이지.
<laughs>
근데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우리 직장에 평기자인데 뚱뚱하고 채통 좋은 사람 있고 수필, 사장, 당비서인데 약하고 작고 그러면 대방에서 나오는 사람이 채통부터 보고 인사해.
그렇지.
뚱뚱한 사람 앞에 와서 먼저 인사해.
맞아.
그렇게 낙후한 게 북한이거든. 일반적으로 뚱뚱해야 간부다. 이렇게 돼 있거든. 왜?
그렇게 인식이 됐잖아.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이가 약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
그래. 맞아.
다 처먹어서.
<laughs>
그러면 비만으로 인해서 고지혈증, 고혈압, 심근경색, 당뇨와 통풍 등의 각종 성인병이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을 북한 주민들은 아는지 모르지.
모르지. <laughs> 모르지.
<laughs> 진짜 몰라.
몰라. 몰라.
뚱뚱한 걸 부러워할 뿐이지. 그래서 이런 내게 되는 합병이 온다는 건 누구도 모르거든.
몰라요.
차라리 그런 병에 걸려도 한번 뚱뚱해 보고 싶다 하는 게 소망일 수도 있는 게 북한 주민들이거든.
내가 저 무슨 소리 해야 되지?
응.
우리 그 청수학에 병원이 있거든?
응.
근데 그 병원마다 그 기술부원장이 있거든? 기술부원장이 남한 서울 사람이에요.
응, 응.
여기서 의사해다가 인민군에 끌려갖고 군복을 입혀겠고,
강제 징집돼서 올라갔구나.
그래서 소자 달고,
응. 소자까지 의술이 좋았는가 보다.
우술이 좋았지. 군이 하던 사람이 기술부원장이야.
응, 기술부원장.
근데 그 사람이 혁명화로 내려갔던 적이 딱 왜서 내려갔는가?
응.
김일성 이렇게 혹이 나왔잖아. 뚱뚱하고 이렇게 삐뚱하게 그러니까, 야, 그 저렇게 배 나오면 저거 건강에 정말 해로운데.
그 말하고서
그만하고서 김일성의 권위를 훼손했다고.
성체를 걱정했다고.
그러니까 김일성의 권위를 훼손했다고.
그게 권위가 되지. 성체가 곧 권위니까.
나올 게 없으니까 뒤에 혹까지 나왔잖아, 이게.
거기까지 나왔지.
근데 기록 영화엔 그 혹 나온 건 절대 그 편집에서 그걸 안 보여줘요.
안 보여줘요.
의사들은 알겠지. 아는데 감히 그 소리를 못한단 말이야.
알겠지. 말 안 하지.
그 뚱뚱한 사람이 건강에 해롭다는 걸 이걸 못한단 말이야. 소리를. 일반 백성의 의사들이 말을 해야 그걸 전해 듣고 알겠는데 그걸 모르는 거야. 뭐 뚱뚱하면 각종 질병이 있다는 걸 그건 모르는 거예요.
그 모르지.
없어.
주변에 뚱뚱한 사람이 없으니까.
없으니까.
없지.
뭐야, 그 북한 그 2300만 중에 그 뚱뚱한 놈이 그럼 하나냐. 그러니까 이 문제 의식을 모르는 거예요.
모르지. 다음 이분의 질문이 김일성 족속의 세습 독재자가 뚱뚱한 적어도 비만이라는 것이 도움이 되나요? 도움이 되지.
그럼 이건 진짜 도움이 되지. 남보다 특출하니까.
키는 크지 않아도 우량종 같으니까 북한같이 빼빼 사회에서는.
신이니까 뚱뚱해야만이 그렇게 인격체가 보장된단 말이요.
아, 북한에선 뚱뚱만 해도 존경받고 우러러보고 부러워하는 대상이라는 거예요. 너무 굶겨놓고 너무 생활이 낙후하니까 몸이 분 사람은 봐도 뚱뚱한 사람 보기 정말 힘들어.
힘들어.
독재자가 뚱뚱한 적어도 비만이라는 것이 세습 독재 체제의 유지에 도움이 되나요? 됩니다. 왜? 뚱뚱한 게 곧 김일성 족속의 육체적 표징이 돼버린 거예요.
내가 또 이거 무슨 소리 해야 돼.
응.
북한에도 여기로 말하면 조폭 세 개가 있어요.
알겠지.
근데 조폭 두목도 뚱뚱한 놈이 한다고.
땅김. 맞아.
어? 뚱뚱하고 덩치가 있어야 그래도 그 뭐 위험이 있고 그러니까 북한에서는 그 뚱뚱한 사람이 자기 권위의 상징이에요.
뚱뚱하면 법 위반적으로 먹고 들어갑니다. 김정은도 김정일에 비해 후계자로 선택되면서 90kg 이상 살찌우고 그 후에 120kg 체중을 가졌다가 지금은 145kg로 <laughs> 적어도 비만 상태인데 김씨 일가는 가족력 유전으로 심혈관 질환에 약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 고대경 선생님도 대한민국에 앉아있으니 심혈관 질환이라는 데 대한 병명을 알고 계시는 것 같은데 북한 주민들은 김정은이 무슨 병이 있는지 모릅니다. 최대 국가 비밀입니다.
그래.
오히려 약간 살 빠져나오면 전체 민이 걱정해.
그래. <laughs>
얼마나 심려를 기울였으면 수축해 주셨습니까?
있었습니까?
우리 보기엔 별로 빠진 것 같지도 않는데.
<laughs>
충성 편지를 올리잖아.
그래.
만수무강하라고.
그래. 맞아. 그 북한 사회의 그 진 모습이요.
지 모습이지.
<laughs> 이지.
아, 김정은이가 이제 수척해진 적이 있어.
응.
그럼 김정일이도 수척해진 적이 없거든.
근데 뭐,
말년에 너무 술 처먹고 밤에 자지 않고 지랄해서 저렇게 완전 좀 살이 빠졌지만은.
근데 가족력 유전으로는 그건 아니야.
아니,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런 게 아니야.
그건.
나 같은 놈도 이렇게 김정은이만큼 잘 처먹고 그러면 <laughs> 나도 이렇게 몸이 나지.
그러니까 이거는 뭐, 이 가족력, 유전력, 심혈관 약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것도 북한 주민들은 전혀 모르기도 하고 그냥 관심도 없습니다. 왜? 뚱뚱하면 건강하다. 뚱뚱하면 간부다.
무슨 있어 보이지. 위험 있고.
위험 있고 다 약한 중에 유별나게 뚱뚱하면. <laughs> 그렇게 보면 세습 독재자의 건강이 북한 체제 유지에 중요하고 후계자 없이 급사하는 상황으로 북한 정권과 체제가 갑자기 붕괴하는 급변 사태가 올 수 있다면 김정은의 몸 건강 상태가 어떠하냐가 체제가 유지되느냐 붕괴되느냐 하는데 결정적 영향을 줄 수 있을까요? 글쎄, 있지.
있지. 고도 비만에 대해서 갑자기 심혈관 질환으로 자빠지면 그건 문제가 되지.
그렇죠. 김일성이 7월 8일에 죽었지?
응.
7월 7일까지 그 묘향산 거기서 그 무슨 그 초대가에서 회의까지 하며 방방 떴거든.
그래.
근데 밤에 자다 죽었어 어쨌든.
그 내각 위원들 불러놓고 뭐 철도 전선은 어떻고 뭐 채취가 안분 뭐 어떻게 이거.
그다음 마지막 사인이 뭐요? 죽기 전날에 한 사인이 내가 남조선으로 나가겠으니까 무슨 다리를 놓는 거 남조선하고 철길 놓는 거.
응. 응.
그 마지막 사인을 해주고 되셨다며.
응. 그렇지.
김정일이 봐.
응.
한 해에 러시아, 중국 들락날락 하더니 급사했잖아. 그러니까 이놈도 뭐 그건 북한 주민도 급사하고 알아누웠다는 것도 모르니까 무슨 병이 있다는 것도 그렇지 조금은 알 이유도 없고 알고 싶다고 해서 대주는 체제도 아니니까.
김일성 때 이거 죽은 걸 어떻게 발표했지? 지병으로 죽었다 그랬나? 어떻게 죽었다 그랬지?
심장마비라 그랬던가.
그건 또 정확히 내가 새겨 안 들었네.
어젯밤에 지병이란 말은 안 했어.
지병으로 죽었나? 뭐 안 했어?
응.
그럼 무엇이라고 발표했지?
아이고 생각 안 나. 위대한 심장의 고동을 멈추시었습니다. 이게 병명이야.
그거야?
그거요.
그래?
심장마비란 말도 안 하고 심혈관 말도 없어.
그렇게 발표했나?
그렇게 발표했다니까.
수령의 병명은 비밀이요.
글쎄, 그거 심장의 고동이 멈추는 건 당연한 건데 어떻게 멈췄는가 그걸
아, 그건 안 대준다니까. 그게 병명이요.
그 김정일이 때는 뭐 열차 안에서 자빠졌다고 그러는 거야.
김정일은 뭐라고 했어? 오랜 기간 심열과 노고를 기울이면서 인민과 당과 혁명을 하다가 심장의 고동을 멈추셨습니다. 심장이 멎은 게 변명이요. 병명.
그런 게야?
예, 뭐 북한은 이 수준입니다. 폭음 폭식 흡연하면서 스스로의 건강을 해치는 지금 김정은이 몸 상태를 보면 딸 김주애를 포함한 아직 공개되지 않은 아들과 딸 등의 다른 자녀들이 성인이 될 때까지 버틸 수 있을지가 궁금합니다.
내가 봤을 때는 김정은이도 자기 건강에 이상이 있으면 그 자기를 관리하는 의사들을 닥달질 하는데
만수무강연구소요 봉화징에서 수령의 건강관리를 하는 최고의 두뇌진 의사,
지금 아마 제일 내 생각엔 제일 불안 속에 사는 사람들이 의사들
그 담당 의사들이지.
같은데, 그 김일성이 죽었을 때도 그 의사들 뭐 엄청 많이 그 없어졌다며.
그 담당 의사도 없어진 것까지는 모르겠는데 폭음 관련 의사, 폭식 관련 의사, 흡연 관련 의사, 이 의사가 다 따로따로 있거든. 다 따로 있는데 폭음 때문에 죽었던 폭음 의사가 욕먹겠는데 복합적으로 저렇게 됐으니 이제 김정은이가 어젯밤 12시 몇 분에 심장의 고동을 멈추는 병에 걸려서 죽는다면 <laughs> 저 체제는 진짜 끝나. 4대까지 가게는
사실 김정은이 아들이 지금 뭐 20살이 넘으려면 아직 뭐 멀었으니까 장성한 아들이 지금 뭐 잘 나야 한 10살?
10살 났겠죠. 가고 딸은 절대로 안 됩니다.
오늘이라도 당장 죽으면 아마 4대까지는 안 가지.
안 가지. 고대경선생님 질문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김정은이가 비만이든 고도비만이든 고지혈 나면 아무래도 북한 주민들에게 그 위험성을 누구도 수령의 건강에 대해서 안 알려줍니다.
만약에 주민들이 그 김정은이 건강 상태를 알았다면 그 사람은 어느새 잡아가는지 모르지.
모르지. 고대경선생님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그 재밌다. 김일성이 건강 걱정해주다 혁명화 가서 죽이진 않았네.
그러지 뭐. 죽이지.